나 샤먼? 어, 샤먼 있네. 그러면 뭐하지? 카우보이, 포워드. 어, 의사 good? 감히 날 따라해 내 스킨을? 어, 근데 귀엽다. 좋아. 나 슈퍼 곧 생기거든? 샤먼 come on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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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만져줘. 어, 만져줘. 어, 만져줘. 어, 어, 빠, 빠바, 빠바가. 어, 어, 어. 어. 야, 날 외롭지 않게 해준 빠박이었는데 죽어버렸어. 어, 그럼 나도 옆에서 슈퍼 볼래. <laughs> 어때? <laughs> 야, 잠깐. 어떤 게 내 슈퍼야? 이거야? <laughs> 어디로 듬은.